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파TV 한승훈입니다. 올해 초 테슬라가 가격 인하를 하면서 시장이 지금 난리가 났어요. 모델 3 스탠다드 가격, 그리고 모델 3 롱 레인지, 게다가 모델 Y 주니퍼도 300만원 가격을 인하하고 상품성을 좋게 만들다 보니까 이거 이 가격이면은 테슬라 사지, 약간 이런 분위기예요. 그래서 오늘은 모델 3 스탠다드 가격에 살 수 있는 차가 뭐가 있는지 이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모델 3 스탠다드 4,199만원이죠. 여기에 국고보조금이랑 지자체를 예상해가지고 전환지원금까지 넣어서 최종 구매가가 이렇게 나옵니다. 3,947만원. 나름 괜찮지 않나요? 지자체를 예상했어요. 국고보조금에 그냥 한 30% 정도가 지자체로 나오지 않을까 해서 이 금액이 나온 거고요. 모델 3 프리미엄 Long Range RWD 후륜 모델이에요. 최종 구매 가격은 4,669만원. 4,669만원. 나름 괜찮지 않나요? 스탠다드가 3,000 후반, 그리고 롱 레인지 후륜이 4천만원 중반이라면 이 가격에 어떤 차들을 살 수 있나 한번 보도록 하죠. 가장 많이 언급되는 게 아이오닉 5예요. 아이오닉 5도 스탠다드가 있습니다. E 밸류 플러스라고 시작 가격이 4,740만원이에요. 4,740만원에 국고보조금, 지자체 이렇게 예상을 하면 4,015만원에 구매할 수가 있는 거죠. 모델 3 스탠다드가 좀 더 저렴합니다. 그러면 아이오닉 5는 CUV 스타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비슷한 아이오닉 6랑 비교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오닉 6도 스탠다드 E-밸류 플러스가 있습니다. 4,856만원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자, 보조금을 제일 많이 받는 게 아이오닉 6죠. 그렇기 때문에 최종 구매가가 4,028만원. 그래도 조금 더 비싸죠. 이러면은 너무 기본 가격부터 시작하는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좀 이따 저희가 옵션을 비교해 드릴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모델 3 스탠다드가 옵션이 뭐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고 선택의 영역이에요. 자, 그러면은 완전히 깡통 말고 이 가격에 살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코나 일렉트릭이 있어요. 프리미엄 딱 중간 트림이거든요. 이게 4,657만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근데 모든 보조금을 다 받게 되면 예상 가격이 4,002만원이 나와요. 자, 근데 이 코나 중간 트림은 아무래도 옵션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좀 이따가 옵션이 뭐가 들어가 있는지도 설명해 드리고요. 이 가격대면 가장 이제 많은 분들이 선택하는 게 기아의 EV3입니다. EV3 스탠다드 어스 풀옵션, 풀옵, 그렇죠. 시작 가격은 더 싸요. 만약에 나는 스탠다드가 아니라 롱 레인지로 할 거다 그러면 가격대가 좀 더 올라가기는 합니다. 자, 어찌됐든 EV3 풀옵션이에요. 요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풀옵션이 4,861만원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내가 보조금을 다 받는다, 4,158만원이죠. 공평한 비교가 아니잖아. 그냥 옵션 빼고 어스 트림으로 하면 3,686만원에 구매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똑같은 세단 형태인 EV4 스탠다드 어스 똑같이 풀옵션 기준으로 4,934만원 나오거든요. 그러면 보조금이 요 정도 나온다고 가정했을 때 최종 구매 가격은 4,168만원. 똑같이 어스 트림으로 시작해가지고 옵션을 아무것도 안 집어넣은 모델은 3,735만원이에요. 자, 그리고 눈치 빠르신 분들은 중간에 달라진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보조금이 500만원이 넘어가는 국산차들, 전기차들은 전환지원금을 100만원 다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보조금이 500만 원을 다 못 받는 차량들은 이 전환지원금 금액이 조금씩 낮아지는 거예요. 자체적인 할인 들어가는 모델 있죠. 바로 EV5입니다. 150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거든요. 에어 시작 가격이 4,855만 원이에요. 보조금을 받는다고 해도 4,037만 원으로 비싸죠. 물론 여기에 150만 원 할인이 되면 3,000 후반이기는 한데 재고 물량이기도 하고 기본 모델이 아니에요. 옵션이 어느 정도 들어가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구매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 다음에 EV6, EV6도 비슷해요. 스탠다드 라이트 trim이 있는데 4,660만 원이거든요. 보조금을 다 받으면 3,909만 원으로 아이오닉 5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현대기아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토레스 EVX E5라고 기본형이 있어요. 이게 4,602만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근데 보조금을 보시면 알겠지만 보조금이 조금 낮아요. 왜냐? LFP 배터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NCM 배터리를 사용하는 전기차보다는 보조금이 좀 적게 받아요. 그래서 실제 구매 가격은 4,061만 원. 자, 그러면 원래 가성비 트림으로 불렸던 BYD 씨라이언 7 요게 4,490만 원이거든요. 근데 보조금이 요 정도 나옵니다. 최종 구매 가격은 4,262만 원이에요. 그러면 조금 가격대가 차이가 있어요. 물론 씨라이언 7이 차도 크고 SUV고 게다가 옵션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성비 있는 모델은 맞아요. 그런데 이제 테슬라 모델 3랑 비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롱 레인지 기준이라면 그래도 씨라이언 7과 고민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가격도 중요하지만 옵션의 차이도 분명히 우리가 알아둬야겠죠. 테슬라 모델 3 스탠다드 옵션이 프리미엄 기준 뭐가 빠졌냐고 봤더니만 스피커가 원래 RWD가 9개였거든요. 근데 7개로 줄어듭니다. 그리고 라디오 안 나오고 ambient 안 나오고 원래 이제 그 시트에 조절하는 레버가 있었는데 이 시트 조절하는 레버, 전동 시트가 안 들어갔다는 게 아니에요. 수동 시트가 아닌데 이 전동 레버가 디스플레이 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약간 불편하게 바뀐 거죠. 그리고 1열에 통풍 시트, 2열에 열선 시트가 빠져요. 게다가 2열에 모니터가 원래 있었는데 이 모니터가 빠지니까 수동 통풍구로 바뀌죠. 이것도 근데 좀 대단한 게 그 국산차에는 2열에 송풍구가 없는 차도 있습니다. 실내는 이제 직물 시트, 근데 직물도 완전 다 직물이 아니라 중간에만 직물이고 좌우에는 인조 가죽 시트로 들어가요. 그래서 생각보다 외국 영상에 모델 3 스탠다드 보면 괜찮은데? 요 느낌이 드는 거예요. 물론 스티어링 휠도 수동으로 바뀌고 dimming mirror라 그래가지고 뒤에 차가 만약에 쌍라이트를 켜거나 좀 밝으면 사이드 미러의 밝기를 조절해주는 이 dimming mirror, 요게 빠집니다. 근데 이제 원래 모델 3 스탠다드가 사이드 미러도 수동으로 들어온다, 이거 아니냐라고 했는데 수동이 아니죠. 전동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서스펜션이 원래 주파수 감응형 댐퍼였는데 이게 옛날처럼 약간 좀 너프된 거예요. 그런데 모델 3 스탠다드가 옵션이 나름 그래도 괜찮은 게 그냥 진짜 세컨 car 개념으로 그냥 가성비로 접근하면요, 있을 만한 것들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게다가 미국에서는 이거 빠져가지고 좀 난리 났었는데 오토파일럿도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오토파일럿이 빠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시트도 수동 아니고 있을 만한 거 다 있네? 게다가 18인치 휠도 요 커버 여러분들 걱정할 필요 없어요. 중국 형아들이 알리에서 만들어줄 겁니다. 테슬라는 알리에서 완성한다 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알리에 용품이 많기 때문에 이 테슬라 사시는 분들은 알리에서 먼저 쇼핑을 해서 용품 주문해놓고 차 오면은 하나씩 만들어 나가더라고요. 이 직물 시트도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뭐냐면 알리에 테슬라 <laughs> 전용으로 시트 커버가 또 있더라고요. 그거 끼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컵홀더 커버도 없어서 이거 어떡하냐 했는데 알리에 다 있더라고. 근데 가격은 기존보다 1,000만 원 이상 저렴해졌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가성비 있게 접근할 거면 가격은 괜찮은 거예요. 자, 그러면 아이오닉 5 스탠드랑 또 옵션을 비교해 봐야죠. 모델 3보다 아이오닉 5 스탠드가 좋은 거는 800V 시스템입니다. 이게 뭔 차이냐? 받아낼 수 있는 전력이 훨씬 세서 충전 속도가 빠르죠. 그리고 19인치 휠이 들어가고 리튬 이온 배터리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테슬라는 61.1kWh의 LFP 배터리가 들어가는데 아이오닉 5 스탠다드는 스탠다드인데도 불구하고 63kWh의 배터리가 들어가는 거죠. 게다가 실내 V2L 이중접합 유리가 1열, 2열 다 들어갑니다. 물론 시트는 수동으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직물 시트로 들어가요. ambient 빠지는 것도 동일해요. 현대기아도 이 ambient 무드등은 옵션을 어느 정도 넣은 모델에만 들어갑니다. 저희도 이거 정리하면서 놀랐는데 스피커 개수도 아이오닉 5는 6개밖에 안 들어가고요. 모델 3는 스탠다드도 글라스 루프가 들어가죠. 물론 이 글라스 루프가 호불호가 좀 있긴 있어요. 근데 어쨌든 있는데 사용 안 하는 것과 애초에 없는 거는 차이가 많죠. 아이오닉 5는 기본에는 안 들어가요. 게다가 테슬라는 디지털 키, 그러니까 카드나 앱으로 활용하잖아요. 기본이란 말이에요. 근데 아이오닉 5는 기본 모델 스탠다드에는 이 디지털 키가 안 들어갑니다. 상위로 올라가야 돼요. 그리고 놓치는 게 하나 있는데 모델 3 스탠다드에는 around view가 들어갑니다. 오토파일럿을 사용하려면 카메라가 있어야 되니까 around view가 들어가요. 근데 아이오닉 5에는 후방 카메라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차이가 생각보다 크다라는 거죠. 물론 모델 3는 아무래도 세단 형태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의 활용도라든지 뭐 이런 공간의 활용도는 아이오닉 5가 좀 더 좋아요. 자, 그럼 아이오닉 6를 볼까요? 6는 똑같은 세단이기 때문에 모델 3 스탠다드를 보시는 분들이 아이오닉 6 스탠다드 e밸류 플러스를 보실 수도 있어요. 자, 비슷합니다. 800V 시스템, 그리고 63kWh의 배터리, 실내 V2L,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들어간 페달 5조작 안전보조, 그리고 이중접합 유리 100W짜리 충전 단자 1열에 하나, 2열에 2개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근데 모델 3 스탠다드보다 떨어지는 게 똑같이 스피커 6개, 글라스 루프 안 들어가고요. 1열에 이거 충격이에요. 저희도 이번에 이제 찾아보면서 알았는데 열선 시트조차 안 들어가요. 그리고 직물 시트예요. 근데 얘네는 진짜로 완전 생직물이에요. 게다가 시트도 수동 시트가 들어갑니다. 전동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 또 다른 차는 뭐가 없냐? 코나 일렉트릭도 있어요. 물론 기본 모델이 아니라 가격대를 우리가 맞춰야 되잖아요. 3천만 원 후반, 4천만 원 초반이면요, 중간 트림 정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중간 트림이면 일단 이 코나가 좋은 거는 이중접합 차음 글래스 V2L, 실내 V2L이죠. 그리고 시트가 인조가죽이 다 들어갑니다. 동승석은 오픈 트레이, door center trim도 이렇게 가죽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1열 통풍 시트 들어가고, 뭐 의미가 있는 건 아니지만 무선 충전 패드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요. 근데 모델 3보다 안 좋은 거는요, 모델 3 스탠다드는 오토파일럿이 들어가잖아요. HDA2보다도 좀 더 약간 뭐 비슷한 수준. 어쨌든 이게 옵션으로 들어가야 되고요. 디지털 키 2도 없고요. 글라스 루프도 없습니다. 스피커도 6개밖에 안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중간 trim인데도 옵션이 조금 더 아쉽다라고 느껴질 수가 있고요. EV3 스탠다드 어스 풀옵션, 얘는 풀옵션이에요. 왜냐하면 풀옵션으로 해야 가격대가 비슷해지니까. 생각보다 옵션 차이가 많이 나요. 실내, 실외 V2L 커넥터가 들어가고요. Dynamic ambient light, windshield의 1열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 그 다음에 요 그립 감지형 steering wheel도 들어가고요. 1열에 relaxation comfort 시트, 통풍 시트, 동숙석 walk-in device, 전동 트렁크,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뭐 하만 카돈 프리미엄 사운드 스피커 8개, 빌트인 cam 2, 19인치 휠까지 싹 다 들어가요. 생각보다 차이 많이 나죠. 게다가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갑니다. 옵션으로만 따지면 확실히 좋은 거죠. 근데 이제 뭐 배터리가 스탠다드다 보니까 58.3kWh의 배터리가 들어가고요. Glass roof가 빠지죠. 그냥 일반 이렇게 요만한 거, 요 선루프가 들어갑니다. EV3는 그래도 그나마 국산 전기차 중에서 잘 팔려요. 가성비가 좋으니까. 자, EV4 스탠다드 어스 풀옵션 똑같이 볼까요? 비슷해요. 이렇게 실내외 V2L, 뭐 dynamic welcome light, 뭐 이중접합 차음 글래스, 뭐 relaxation comfort 시트, EV3랑 비슷한데 EV4가 EV3보다는 한 100만원 비싸거든요. 여기서 하나 추가되는 건 지능형 헤드램프, 요거 정도가 차이가 있고요. 똑같이 배터리 용량이 58.3kWh의 배터리가 들어가는 거죠. 다음은 EV5의 Long Range Air trim 다르죠. 일단은 81.4kWh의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물론 이거는 우리나라 건 아니고요. CATL 거를 가지고 와가지고 사용을 하는데 하이니켈 함량이 좀 더 높은 배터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찌됐든 실내 V2L이나 차음 글라스, 그리고 조금 더 좋은 바이오 뭐 인조가죽 뭐 이런 게 들어가요. 뭐 하이패스 뭐 같은 게 들어가기는 한데 스피커가 6개고 glass roof가 안 들어가고 뭐 이런 자질구레한 옵션들이 또 빠지기 때문에 좀 차이가 많이 나는 거죠. 자, EV6도 비슷합니다. 아이오닉 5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차이점은 아이오닉 5는 직물 시트가 들어가는데 EV5랑 EV6는 프리미엄 바이오 인조가죽 시트가 들어갑니다. 이런 것들이 조금 차이가 있는 거예요. 물론 똑같이 수동 시트입니다. 전동 시트가 아니에요. 전동 시트 위로 올라가야 돼요. 그리고 1열에 똑같이 열선 시트 없고요. 디지털 키도 없고 전동 트렁크도 빠지고 뭐 아쉬운 부분들이 조금 눈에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다음은 토레스 EVX E5입니다. 뭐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을 것 같기는 하지만 똑같이 LFP 배터리가 들어가요. 근데 토레스는 좀 더 배터리가 큽니다. 80.6kWh의 LFP 배터리가 들어가고요. 이중접합 글래스, 1열 앞유리까지 들어가고요. 인조가죽 시트 들어갑니다. Ambient light도 기본으로 들어가요. 그 다음에 이제 도어 센터 쪽에 인조가죽으로 들어가고 열선 통풍 시트가 1열에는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전동 트렁크도 들어가고 하이패스 시스템도 들어가요. 그러니까 토레스 EVX E5는요, 웬만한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깡통이라고 이야기하기는 좀 애매하죠. 그러니까 얘는 스탠다드라는 개념이 없이 그냥 옵션을 다 집어넣은 E5냐 조금 더 좋은 E7이냐 요거 선택하면 되고요. 스피커는 똑같이 6개로 모델 3가 더 좋습니다. 자, 다음은 씨라이언 7 BYD입니다. 자, 일단은 배터리가 훨씬 크죠. 차 사이즈 자체가 크니까 82.56kWh의 블레이드 LFP 배터리가 들어가고요. 게다가 주파수 감음형 댐핑 서스펜션 요것도 들어갑니다. 모델 3 스탠다드는 빠지잖아요. 근데 요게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이중 접합유리 1열까지 들어가고, 그리고 글라스 루프도 기본으로 들어가고, 직물 시트가 아니에요. 인조가죽 시트, 2열에 열선 시트 들어가고 통풍 시트 들어가고 스피커도 10개예요. 그 다음에 외부에 V2L까지 들어갑니다. 모델 3보다 안 좋은 거는 그냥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정도. 아, 근데 인포를 그렇게 얘기하기 좀 그렇고 그냥 진짜로 옵션이 다 들어가 있어요. 알아봤습니다. 어때요? 모델 3 스탠다드 옵션이 물론 뭐 카페에서도 반응이 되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너무 옵션이 빠졌다, 이럴 거면 롱 레인지로 가지 왜 이거 모델 3 스탠다드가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야 그래도 모델 3 스탠다드가 1,000만 원 이상 가격이 내려왔는데 가성비 있게 가려면은 스탠다드가 맞지 않냐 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둘 다 맞는 얘기예요. 가족들과 뭐 이렇게 메인 카로 쓸 거면 조금 더 주고 롱 레인지가 맞는 선택일 것 같아요. 주행거리도 뭐 500km long range는 가고 옵션 들어갈 수가 다 들어가 있고 뭐 아쉬울 게 없잖아요. 그런데도 차량 가격은 5,299만원, 기존보다 싸졌죠. 보조금도 NCN이기 때문에 LG 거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보조금 다 받으면 4천 중반이에요. 그러니까 실제 구입 가격은 적게는 500, 많게는 700만원 정도 차이가 나니까 이 정도 금액의 롱 레인지로 가는 것도 메인 카면은 나쁘지 않아요. 근데 내가 지금 세컨 카나 그냥 도심에서 진짜 탈 거다, 나는 그냥 주행거리 막 엄청 신경 쓸 거 아니라 가성비로 갈 거다 하면은 그냥 모델 3 스탠다드도 나쁘지 않아요. 3천 후반이니까 가격이 깡패죠. 뭐 직물 시트가 싶다? 알리에 있어요. 통풍 시트 없다? 장착할 수 있어요. 2열 모니터 뭐 없어도 되죠. 주행거리 좀 아쉬운 거 한 400 이상은 주행 가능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쭉 비교했었던 차들과 비교해보면은 옵션이 생각보다 더 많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제 모델 3 스탠다드가 가성비 있게 나온 거는 맞고, 여기서 조금 더 쓴다 하면은 롱 레인지 선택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희가 조만간에 모델 Y 주니퍼 300만원 인하된 16인치 디스플레이 출고되거든요. 요거 출고기 빠르게 찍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